오늘은 고린도전서 2장 1절에서 16절 말씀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논할까 합니다. 아멘.
아멘.
자, 1절 한번 봉독하셔요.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아멘. 자, 지금 형제들이 모였습니다.
주여.
세상 것 바라보고 나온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찾아 나온 거예요.
아멘.
여호와 하나님 보좌에서 우리를 지금 굽어 살펴보고 계시죠?
아멘.
그분과 교통하려고 믿는 겁니다, 이제는.
아멘.
아멘. 그렇죠?
아멘.
그분이 내 아버지고 이제 그 나라를 상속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들으려고 나온 거예요.
주여. 주여.
사람 얘기 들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이 세상 얘기 들으려고 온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들으려고 왔다 그 말이요.
주여. 아멘.
내 생명을 찾으려고 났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하시죠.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겠죠?
아멘.
사모님, 우리가 하나의 증거를 바로 알 수 있습니까?
모르죠.
모르니까 그 증거를 받아야 되는데, 받아야 되는 것은 딴 게 아니라 성령께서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아멘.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그분과 교통하고 그분의 사랑을 받고 그분의 지식을 받고 그분의 원하는 것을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모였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드려야 되겠죠?
아멘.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주여.
아멘.
아멘.
하나의 증거를, 내 증거가 아니요, 사람 증거가 아니요. 증거하는 사람은 누구 증거를 해야 돼요? 누굴 증거해야 돼요? 하나님이 증거해야 되죠.
아멘.
인간 증거에 가서는 안 된다. 이 세상 것 증거해서는 안 된다고 말이죠. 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 뜻대로 이뤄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시려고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전할 때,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아름다운 말로 하지 아니했나니?
아멘. 아멘.
인간이 지혜로운 생각이 생명이 있습니까?
없어요.
인간의 말이 지혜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습니까? 없지 않아요.
아멘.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같이 우리를 불러주신 목적은 하나님과 교통하게 만들려고 불러주셨은즉 아무 우리는 그분과 교제가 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주여.
아멘.
아멘.
말과 지혜로 아름다운 말로 아니하였나니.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주여.
강대상에 서서 세상 얘기나 하고 물론 얘기나 하고 축복받는 얘기나 하고 세상 것 잘 되는 얘기나 하고 사업 잘 되는 얘기나 하고 그러려면 차라리 하지 말아야죠.
주여.
그렇죠?
아멘.
아멘. 내 영이 잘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께서 나와 믿고 기도하는 것이라 그 말이죠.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자, 2절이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힌 걸, 그렇죠?
아멘.
하하. 우리는 전하는 것은 딴 게 아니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도를 전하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전하는 겁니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뭡니까, 사모님?
십자가.
그렇죠.
아멘.
십자가죠.
아멘.
아멘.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힌 거 얘는 알지 않고 작정했으면 세상 것 알 필요가 없단 말이다. 세상 것이 우리를 구원해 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얘기가, 세상 말이, 내 생각이, 내 계획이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한 일을 전할 때 그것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자가, 지금 나도 십자가 지고 가기로 결정했단 말입니다.
주여.
여러분들, 십자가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으로써 모든 인류가 구원받았죠?
아멘. 주여. 아멘.
모든 인류가 사함을 받았죠? 해결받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고 저들의 모든 죄를 담당치 위해서 십자가 못 박힌 예수님만은 증거한다고 말이죠.
아멘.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따라가야 되겠죠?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예수님 따라가서 승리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겠죠? 아멘. 3절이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자, 사모님, 하나님 계시죠?
아멘.
예수님 계시죠?
아멘.
성령님 계시죠?
아멘.
그 높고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혹시나 내 말이 나가지 않을까?
주여.
하나님 지시를 받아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 역사하시는 걸 따라야 되겠죠?
아멘.
하나님 인도하시는 걸 따라야 되겠죠?
주여.
혹시나 그것을 버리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전할까 두려웠단 말이야.
아멘.
세상 것 계획하고 세상 것 전하지 않고 정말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래서 말씀하시고 내가 너희 가운데서 거할 때 약하며 두려워하며 힘이 떨었노라. 아멘. 주님 앞에서 떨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앞에서는 존귀하신 여호와 하나님, 위대하신 존엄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앞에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주면서 떨어야 되겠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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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절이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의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 말하는 걸로 하지 않고 내 지혜로 하지 않고, 아멘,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지시하는 대로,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대로 성령 충만 받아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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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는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아멘. 그 다만 성령의 나타난과 능력으로 하여겠죠?
아버지.
사모님, 내 말로 하면 기적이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아멘. 안 나타나요.
능력이 나타나니까 안 나타나죠?
안
그러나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하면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나타나요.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 지시대로 하지 말고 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그의 뜻대로 해 나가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게 돼 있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이해가십니까?
아멘.
아멘. 이것이 나타나야 되겠죠?
나타나요.
나타나야 되겠죠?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부활하신 예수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역사의 하나님, 이와같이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아멘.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은 능력이 있게 하려 했노라 말씀하시죠?
아멘.
자, 믿음이 있다는 게 뭐예요, 사모님? <clears throat>
지요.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아멘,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 거야. 나가 변화받아서 새 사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은 내가 변화받아서 새 사람이 되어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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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가 나타나야 되겠죠?
아멘.
역사가 나타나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아멘 능력이 있게 하려 했노라. 변화를 받아야 되겠죠, 사모님.
아멘.
변화받아야 되겠죠? 변화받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변화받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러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되겠죠? 그러면서 자, 5절이요.
아멘.
6절이요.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온전한 자의 지혜를 말씀하시죠?
아멘.
사모님, 온전한 자가 누구요?
하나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야 되겠죠?
아멘.
자, 하나님의 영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죠.
하나님 자녀라면 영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자녀 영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과 교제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 아니요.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이같이 성령 받고 나니까 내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성령 충만해서 정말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역사가 나타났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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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므로 그러나 우리의 온전한 자의 지혜를 말하느니 아멘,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세상에 없어질 지혜도 아니요 영원한 지혜란 말이다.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 아멘.
아멘. 이 지혜를 받을 때 우리는 영원히 보장되는 줄로 믿습니다. 보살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8절이요, 7절이요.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자, 성령은 사모님 구약시대 성령이 나왔습니까? 안 나왔습니까?
안 나왔어.
안 나왔죠. 지금 성경 임재하시죠? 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고통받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성령으로 하여금 우리를 인도하시게 만들어 주셨다고 말이죠. 아멘. 그러면서 오직 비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노니 말하는 것이니 감추었던 것인데, 그렇죠?
감추는.
구약시대는 감추었었어. 저 예수님 오심으로써 이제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에게서 아멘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아멘. 만세전에 예비하신 것이라. 만세전에, 창세전에, 그렇죠?
아멘. 아멘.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같이 계셨죠? 그분이 지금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고 말이죠. 그러면 그분의 지시를 받아야 되겠죠? 자, 사모님, 첫째로 하나님 만나야 돼요.
아멘.
예수님 교통해야 돼요. 그 성령과 교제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주여.
그래서 성령 교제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되죠.
아멘. 아멘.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과 교제가 될 수 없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8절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자, 사모님, 왜 이 지혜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그럴까요?
성령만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어.
죄를 범하지 않고 바로 살게 하시려고 보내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자, 다시 8절 읽어봐요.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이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죄 때문에.
아니죠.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은 거예요. 다시 읽어봐요, 사모님.
그래요?
네.
아멘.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은 것은 몰랐기 때문에 십자가 못 박았다고 말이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럼 성령 받은 사람들이 못 받은 사람들이요.
못 받은 사람.
그래서 성령 받게 하시는 것 이유는 이렇게 우매한 자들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모님.
아멘, 아멘, 아멘.
이해가십니까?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우매한 자들이 되지 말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을 받아야 된다고 말이에요. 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가 돼야 되겠죠?
주여.
자, 사모님, 한 집에 살면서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말이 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아멘.
벙어리 살면?
안 좋고.
얼마나 답답할까요? 나와 하나님과 역시 마찬가지죠. 그분과 나와 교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말이 통해야 되겠죠.
아멘, 아멘, 아멘.
통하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면, 그렇기 때문에 교제하려면 그분과 말이 통해야 되겠죠.
주여. 아멘, 아멘.
만나야 되겠죠. 그래서 만나고 교통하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주여.
그 다음에 9절이요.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도다.
아멘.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 위해서 예비하신 것은 그렇죠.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 하나님 사랑하는 자. 자, 사모님, 하나님 사랑하는 자 어떤 사람입니까?
부모도 사랑하지 않고 부모 형제도 다 외면하고, 아멘.
뒤로 하고.
오직 요 하나님의 생명도 자기 생명도 다 버리고 요 하나님을 사모하고 따라나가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 어떻게? 아멘. 사랑하는 자 위하여 예비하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아무 마음으로 깨닫지 못한 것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성령을 받아야만이 교통하게 돼 있다 그 말이요. 아멘. 그 다음에요.
아멘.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자, 사모님, 한 집에 사는 부자간이라면 아버지와 아들 간이라면 아버지와 딸 사이라면 교통이 돼야 돼, 안 돼야 돼요?
아멘. 돼야 돼.
안 되면 어떻게 했을까?
안 되면 아멘.
참 답답하겠죠. 여러분들 역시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교제가 돼야 돼요. 내 아버지인데 교통이 돼야 되겠죠.
아멘.
그분의 뜻을 따르려면 그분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아멘.
그러니까 교제가 돼야 된다는 말이다. 그래서 말씀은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아멘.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보이셨으니 곧 성령 곧 하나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는 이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몰라요? 성령 받은 사람들은?
알아요.
알게 되죠. 좀 알았기 때문에 그 뜻을 따르는 거죠.
아멘.
모르기 때문에 그분과 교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혼자 사는 거예요. 자, 아버지가 교제가 되는데 혼자가 있습니까?
아멘.
아니죠. 하나님과 교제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아멘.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자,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나를 알죠, 사모님?
아멘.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나를 알죠?
주여. 아멘.
내가 죽어있으면 나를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내가 살아서 성령 받고 나야만이 하나님과 교제가 된다는 그 말이죠.
아멘.
내가 죽어있으니까 영에 죽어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곧 성령은 곧 깊은 것이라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에는 누가 알리요? 같이 하나님의 영도 하나님의 뜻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모님, 성령 받읍시다.
아멘.
교통합시다. 하나님께 교제합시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왜 기도합니까? 교통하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통하게 기도가 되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이요. 그 다음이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세상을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오신 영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죠?
아멘.
받았기 때문에 형제가 되는 거예요. 받았기 때문에 사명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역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온 영을 받았으니 그렇죠?
아멘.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사모님?
아멘.
성령 못 받으면 성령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없죠?
없어요.
없죠. 지금 말씀하신 그렇게 감화 감동을 받아야 된단 말이다. 하나님의 성령을 축복 받기 위해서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것을 알게 하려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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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믿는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고, 그 다음에요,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말하였거니와 사람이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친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자, 우리는 신령한 것을 분별하죠.
아멘.
자, 우리가 이것을 말하노니 사람이 지혜로 가르치지 아니하고 오직 성령으로 가르치심을 하니 말씀하시오.
아멘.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있어. 뜻이 있어. 그 증거가 있어.
아멘.
근데 내 생각대로만 내 증거지 하나님 증거가 아니란 말이다. 그래서 그분의 지시하는 대로 지금 바울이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고 계시다 그 말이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 세상 이것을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보시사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께 교제하게 하시려고 하셨은즉 우리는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알거니와 사람이 지혜로 가르치는 말을 하지 않고 성령을 가르치지 말하니, 아멘. 그리고 하니 성령은 신령한 것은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신령한 것으로. 아멘.
내가 성령 못 받으면 분별할 수가 없어요.
주여.
성령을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아멘.
해도 그건 가짜요. 하나님의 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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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 했습니까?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야 분별함이라.
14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이 성령의 일을 생각받지 아니하나니. 아멘.
아멘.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 말씀하시고요. 아멘. 육에 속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성령 못 받은 사람.
그렇죠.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요. 하나님 말씀을 전해도 이 세상에서 잘되고 축복받고 이 세상 출세하고 사업 잘되고 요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요. 아멘.
아멘.
지금 말씀하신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일을 받지 아니하는 이는 저에게 미련하게 보여. 왜 그렇게 살까? 왜 하나님께 매달려 그 기도하고 살까? 이렇게 미련하게 본단 말이야. 아멘. 못하느니 이는 영적으로야 분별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일은 영이기 때문에 성령을 받아야만이 영적으로 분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아멘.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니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거 다시 한번 읽어봐요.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신령한 자는 모든 걸 판단한다고 그랬죠?
아멘.
신령한 자는 뭐예요? 어떤 사람이요?
성령 받아 인도함 받고.
성령 받아서 하나님이 지시를 받는 사람이죠?
아멘.
그럴까요? 안 가요? 세상으로 물들어요? 안 들어요? 죄에 빠지요?
안 들어요.
안 빠지요? 아멘.
아멘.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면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라. 그렇지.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면 남을 당신 못됐어 이렇게 판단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일을 해서 되나 안 되나 이것을 판단한다는 말이지. 그래서 판단해서 사모님 판단한다는 것은 딴 게 아니면 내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나님께 가르쳐 주신단 말이요.
아멘.
그러면 안 해야 되겠지.
아멘.
안 해야 되겠지.
아멘.
아는 사람 얘기하는 것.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않다. 아멘. 하나님께서 판단을 받지 않는다. 왜? 신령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판단을 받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가 잘못해도 판단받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내가 판단받을 말을 하지 않고 행동을 하지 않고 삶을 판단받을 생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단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주님 믿으니까요? 주님 믿으니까요?
성령. 성령.
아니요. 주님을 믿지만은 이렇게 성도 거룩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판단을 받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요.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아멘. 누가 주의 마음을 갈아서 주를 가르치느냐?
아멘.
우리가 주의 마음을 가르쳐 가졌느니라. 자, 사모님, 주를 전도하려면 내가 내 마음 가지고 전도하면 돼요?
성령.
아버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해야 된다 말이야.
아, 아멘.
아멘. 아까 자 그러면서 자 2절 한번 읽어봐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힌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간다고 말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예수님 마음 가지고 하는 거요? 내 마음 가지고 하는 거요?
예수님 마음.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란 말이다. 그렇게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사모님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멘.
사모님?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아멘. 아멘.
십자가도 행복하죠. 따귀를 맞아도 침뱉음을 당해도, 아멘, 고통을 받아도 감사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3절 읽어봐요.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며 두려워하며 심히 떨었노라.
아멘. 힘이 떨었노라.
주여. 아멘.
약하며 힘이 떨었노라. 왜 힘이 떨었습니까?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자 사모님, 나를 세운 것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려고 했죠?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나를 세운 것은 하나님 뜻을 나를 통해서 전하려고 했죠?
아멘.
이렇게 전해야 되는데 내가 내 말을 해요. 내 생각도 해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전해요? 내 생각 전하는 거요?
내 생각
내 생각 전하는 거 죄가 돼야 안 돼요?
죄가 돼
죄가 되죠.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요.
심히 떨었더라.
힘이 떨었노라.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성령으로 나타나서 그들로 하여금, 자, 성령이 나타난다는 건 뭐예요, 사모님? 성령이 나타나는 건 뭐예요? 그들로 하여금 성령 완전히 받아서 성령 충만히 받아서 변화받아서 새 사람 돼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것이죠, 사모님. 다시 읽어봐요.
아멘.
그거요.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
아멘. 그들로 하여금 성령 받아서 하나님의 합당한 자들이 되게끔 한다고 하는 것이 목적이란 말입니다. 그럼 내가 합당한 자가 돼야 돼, 안 돼요? 합당한 자가 돼야 되겠죠?
합당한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부자 되려고, 사업 잘 되라고, 자녀들 죽게 하라고, 그건 아니잖아요.
아버지.
그 천국 가는 지금 여기 복음과는 전혀 관계없는 일이란 말이다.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너희 믿음이 사람이 지혜, 내가 지혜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 사모님, 내 지혜로 믿는 건 뭐요? 내 지혜로 믿는 건 내 생각대로 믿는 거요.
성령 안 받은 거. 아멘.
하나님의 지혜대로 믿는 것은 성령께서 지시하시고 지금 보여주시고 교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읽어봐요, 사모님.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능력이 나타나야 되겠죠?
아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게 앉으면 일어나는 능력이 아니라 내 영혼이 살아나는 겁니다. 내 영이 살아나는 거요.
아멘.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져 거듭나 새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
주여.
거기에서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버지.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이 세상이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아멘. 우리 지혜가 아니라, 아멘.
성령.
사모님, 우리 지혜가 아니라 우리 지혜는 다 내려놓고, 생각은 내려놓고, 지식도 내려놓고, 다 내 계획 내려놓고, 내 생각 다 내려놓고, 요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대로 하면 성령께서 지시하는 대로 역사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아멘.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비밀한 가운데 이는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 곧 감추었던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의 영광을 위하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그리고 아멘. 아멘. 창세전에 성부와 성자 성령 계셨죠?
아멘.
아멘. 그분이 우리를 지금 때가 돼서
아멘.
그전에는 아무도 듣지 못했지만 때가 돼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젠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 교제하게끔 만들어주신다 그 말이요.
아멘.
그러면은 아들이라면 아들로서 해야 되겠죠?
아멘.
아들이라면 아버지 뜻을 따라야 되겠죠?
아멘.
아버지 뜻대로 살아야 되겠죠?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도 이 세상 사람들의 말씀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 세상 자기 뜻대로 살 때가 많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결론을 맺겠습니다.
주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불러주신 목적은 딴 게 아니요, 이제는 하나님과 교제가 돼야 된다는 말이다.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들이 교제가 안 되면 아버지 아들이 아니죠.
아멘.
아버지 아들이 교통하지 않으면 안 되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아버지와 교통이 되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일날.